나이 먹고 추한 사람의 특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제목만 보고 불쾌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잠시만요. 이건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상처 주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마주해야 할, 그리고 깊이 생각해봐야 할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정말 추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모가 아닌 마음이 말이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더욱 아름다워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과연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오늘 함께 생각해 보시죠. 혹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 과거에만 매달려 사는 사람. 나는 70년을 살아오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 그 중에서 가장 안타까웠던 사람들이 있다면 바로 과거에만 매달려 사는 사람들이었다. 내가 젊었을 때는 말이야. 우리 때는 이렇게 안 했는데? 요즘 사람들은 예의가 없어. 이런 말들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 말이다. 물론 과거의 경험은 소중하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되어버리면 현재를 놓치게 된다. 더 나아가 미래에 대한 희망마저 잃어버린다. 얼마 전 아파트 로비에서 만난 한 할머니가 있었다. 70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분이었는데 젊은 관리사무소 직원에게 소리를 지르고 계셨다. 요즘 젊은 것들은 어른 말을 들을 줄도 모르고 예의라곤 찾아볼 수도 없어. 그 직원은 정중하게 설명하려 했지만 할머니는 듣지 않으셨다. 자신의 방식이 무조건 옳다고 여기시는 모습이었다. 그 순간 나는 그분의 얼굴에서 깊은 외로움을 읽을 수 있었다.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사람의 얼굴에는 현재의 기쁨이 없다. 미래에 대한 설렘도 없다. 오직 지나간 시간에 대한 그리움과 아쉬움만 가득하다. 두 번째 특징. 남을 비교하며 살아가는 사람. 나이가 들수록 더욱 추해지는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이 있다. 바로 끊임없이 남과 자신을 비교한다는 것이다. 옆집 영감은 자식들이 효자라서 좋겠어. 저 사람은 나보다 돈이 많아서 부럽다. 우리 집은 왜 이렇게 가난한지. 비교의 늪에 빠진 사람들은 항상 불행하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항상 자신보다 나은 사람이 있기 때문이다. 돈이 많은 사람, 자식이 잘된 사람, 건강한 사람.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다. 며칠 전 동네 경로당에서 들은 대화가 생각난다.
두 할머니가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는데 한 분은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만 하셨다. 누구는 아들이 의사라서 좋겠고, 누구는 집이 커서 부럽고, 누구는 건강해서 다행이고. 그런데 옆에 앉아있던 다른 할머니의 표정은 참 평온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살아 있어서 고맙지 않나요? 오늘 아침에 꽃이 참 예쁘게 피었던데 보셨어요? 같은 상황, 같은 나이에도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있다니. 한 사람은 남과의 비교로 괴로워하고 다른 사람은 현재의 소소한 행복을 찾아낸다. 이것이 바로 나이 들어서도 아름다운 사람과 추한 사람의 차이가 아닐까? 세 번째 특징, 변화를 거부하는 완고함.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과 이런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나이가 들면서 추해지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변화를 거부하는 완고함이다. 마치 시멘트처럼 굳어버린 생각과 태도를 가지고 있다. 내 방식이 최고야. 왜 바꿔야 해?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새로운 걸 배울 나이가 어디 있어? 이런 생각에 갇힌 사람들은 점점 더 고립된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그들만 제자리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다. 얼마 전 내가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러 갔던 복지관에서의 일이다. 같은 수업을 듣는 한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불평만 하셨다. 이런 복잡한 건 왜 만들었나? 예전 전화기가 얼마나 좋았는데? 젊은 강사는 우리 마음도 모르면서. 결국 그분은 몇 번 나오시다가 그만두셨다. 반면에 나와 비슷한 나이의 다른 분은 열심히 배우셨다. 심지어 집에서도 연습하신다고 하시더라. 손자가 보내주는 사진을 보고 싶어서요. 그리고 요즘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알고 싶고요. 같은 나이, 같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다른 태도를 보일 수 있다. 변화를 받아들이려는 사람은 계속 성장하지만 거부하는 사람은 점점 더 뒤처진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마음도 메말라간다. 네 번째 특징, 감사할 줄 모르는 마음. 나이가 들수록 추해지는 사람들은 감사할 줄 모른다. 항상 무언가가 부족하고 누군가가 자신에게 해준 것이 당연하다고 여긴다. 자식이 나를 돌보는 게 당연하지. 국가에서 연금을 주는 게 당연하지. 젊은 사람들이 나를 공경하는 게 당연하지. 당연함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행복할 수 없다.
왜냐하면 감사함이 없으면 기쁨도 없기 때문이다. 지난주 병원에서 만난 할머니 한 분이 생각난다. 휠체어를 타고 계셨는데 간병인 아가씨가 정말 정성껏 돌봐드리고 있었다. 그런데 할머니는 계속 불평만 하셨다. 물이 차갑다, 베개가 높다, 음식이 짜다. 간병인 아가씨는 묵묵히 모든 것을 맞춰드렸지만 할머니의 얼굴에는 미소 한번 보이지 않았다. 심지어 간병인이 잠시 자리를 비웠을 때는 다른 사람들에게 불평을 늘어놓기까지 했다. 요즘 간병인들은 성의가 없어. 돈만 받고. 그런데 옆 병상의 할아버지는 달랐다. 비슷한 상황이셨는데 간병인에게 항상 고맙다는 말씀을 하셨다. 고생 많으시네요. 덕분에 편안합니다. 같은 돌봄을 받으면서도 한 분은 불평불만으로 다른 분은 감사함으로 하루를 보내신다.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두 분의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었다. 감사하는 분의 얼굴에는 평안함이 있었고 불평하는 분의 얼굴에는 괴로움이 가득했다. 다섯 번째 특징, 남의 탓만 하며 살아가는 사람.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남 때문이야. 나이 들어 추해지는 사람들의 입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말이다. 자신의 인생에서 일어난 모든 불행을 남의 탓으로 돌린다. 남편이 무능해서 우리 집이 가난해졌어. 자식들이 불효해서 내가 외로워. 정부가 못해서 내 생활이 어려워. 물론 타인의 잘못으로 인해 고통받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평생을 남의 탓만 하며 살아온 사람들의 얼굴에는 원망이 가득하다. 그리고 그 원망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깊어져서 결국 자신마저 갉아먹는다. 내가 아는 한 할머니는 평생을 남편 탓을 하며 사셨다. 남편이 사업에 실패해서, 남편이 술을 마셔서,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서 모든 것이 남편 탓이었다. 남편이 돌아가신 지 10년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남편 이야기만 하신다. 그것도 원망스러운 이야기만. 함께했던 좋은 추억들은 모두 잊어버리시고 오직 미움과 원망만 남아있다. 저 사람이 제대로 살았다면 내가 이럴 일은 없었을 텐데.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건 그 할머니의 자매분은 전혀 다르시다는 것이다. 비슷한 상황을 겪으셨지만 항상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래도 우리 영감이 나한테는 좋았어. 힘들 때도 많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것도 추억이지. 같은 핏줄, 비슷한 환경에서도 이렇게 다른 삶을 살 수 있다니. 한 분은 원망 속에서 늙어가고 다른 분은 추억 속에서 여유롭게 지내신다.
여섯 번째 특징, 자기중심적 사고. 나이가 들면서 추해지는 사람들은 점점 더 자기중심적이 된다. 세상이 자신을 중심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왜 나만 이런 일을 당해야 해? 모든 사람들이 나를 무시해. 내가 우선이야. 나이가 많으니까. 이런 생각에 빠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려 하지 않는다. 오직 자신의 감정, 자신의 필요, 자신의 편의만을 생각한다. 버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 있다. 젊은 사람이 앉아 있으면 무조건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하는 어르신들 말이다. 물론 자리를 양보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하지만 그것을 당연한 권리로 여기고 일어나지 않으면 화를 내는 것은 다른 문제다. 얼마 전 지하철에서 본 한 할아버지는 임산부석에 앉아 있는 젊은 여성에게 소리를 지르셨다. 젊은 것이 어른 앞에서 앉아 있어. 그런데 그 여성은 임산부였다. 배가 많이 나온 상태였는데도 그 할아버지는 자신만 보셨다. 주변 사람들이 임산부라고 말해드려서야 그제야 물러나셨지만 그때의 민망한 표정을 나는 잊을 수 없다. 자기 중심적인 사고는 결국 자신을 고립시킨다. 다른 사람들이 멀어지고 진정한 소통이 불가능해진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도 점점 더 외롭고 불행해진다. 일곱 번째 특징, 새로운 관계를 거부하는 마음. 나이가 들면서 추해지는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거부한다. 기존의 관계에만 매달리거나 아예 사람 만나는 것 자체를 귀찮아한다. 새로 사귈 사람이 뭐가 있어? 이 나이에 모르는 사람들과 어울리기 싫어. 귀찮아. 혼자 있는 게 편해. 하지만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새로운 관계를 통해 새로운 자극을 받고 새로운 기쁨을 찾을 수 있다. 그런 기회를 스스로 차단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더욱 메마르게 만든다. 내가 다니는 요가 교실에서 만난 할머니 한 분이 있다. 처음에는 이 나이에 무슨 요가냐며 거부감을 보이셨다. 딸이 억지로 등록해서 마지못해 나오신 거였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뭘 해? 창피하기만 해. 하지만 몇 주가 지나면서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다. 다른 수강생들과 이야기를 나누시고 함께 웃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심지어 수업이 끝난 후에 함께 차를 마시러 가시기도 하셨다. 처음엔 어색했는데 지금은 이 시간이 제일 즐거워요. 새로운 관계를 받아들인 후에 그분 표정은 정말 밝아졌다. 웃음도 많아지고 말씀하시는 목소리에도 활기가 돌았다.
여덟 번째 특징. 꿈과 희망을 포기한 사람. 이제 할 일 다 했어. 그냥 죽을 날만 기다리는 거지. 나이 들어 추해지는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이다. 마치 인생이 끝난 것처럼 더 이상 할 일이 없다고 생각한다. 꿈도 없고 희망도 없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꿈을 꿀 수 없는 걸까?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없는 걸까? 내가 아는 한 할아버지는 80세에 그림을 시작하셨다. 평생 공무원으로 살다가 퇴직 후 20년간은 그냥 집에서 TV만 보시며 지내셨다. 그런데 어느 날 손자가 그린 그림을 보시고 문득 생각이 나셨다고 한다. 나도 한번 그려볼까? 처음에는 가족들이 만류했다. 연세도 있으신데 무슨 그림이냐면서. 하지만 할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으셨다. 동네 문화센터에 등록하시고 매일 연습하셨다. 5년이 지난 지금 그 할아버지의 그림은 동네에서 소문이 났다. 심지어 작은 전시회도 여셨다. 무엇보다 할아버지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졌다. 눈에 생기가 돌고 하루하루가 즐거워 보인다. 매일 배울 게 있으니까 좋아요. 오늘 그린 그림보다 내일은 더 잘 그리고 싶거든요. 꿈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이렇게 크다. 나이는 숫자일 뿐 마음가짐이 진짜 나이를 결정한다. 아홉 번째 특징. 부정적 에너지로 가득한 마음. 세상은 점점 나빠지고 있어. 요즘 젊은 애들은 버르장머리가 없어. 모든 게 예전만 못해. 나이 들어 추해지는 사람들의 입에서는 부정적인 말만 나온다. 세상의 모든 것이 나쁘게 보이고 희망보다는 절망이 앞선다. 이런 부정적 에너지는 전염성이 강하다. 그들과 함께 있으면 듣는 사람도 우울해진다. 그래서 점점 사람들이 멀어지고 더욱 외롭게 된다. 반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어르신들도 있다. 내가 아는 한 할머니는 90세가 넘으셨는데도 항상 밝으시다. 오늘도 눈을 뜰 수 있어서 고마워요. 날씨가 좋네요. 산책하기 딱 좋겠어요. 젊은 사람들이 참 예뻐요. 우리 때와는 달라도 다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같은 세상을 보면서도 이렇게 다른 반응을 보일 수 있다니. 한 분은 모든 것에서 문제를 찾고 다른 분은 모든 것에서 감사함을 찾는다. 긍정적인 할머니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모여든다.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이다. 반면 부정적인 사람 주변은 점점 더 조용해진다.
열 번째 특징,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살아가는 사람. 마지막으로 나이 들어 추해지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산다는 것이다. 바깥 세상과 소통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경험만이 옳다고 여긴다. 이런 사람들은 점점 더 고립된다. 세상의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새로운 정보나 지식을 거부한다. 결국 시대에 뒤처지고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도 불가능해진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도 아름다운 사람들은 다르다. 계속해서 배우려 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려 노력한다. 젊은 세대와도 소통하려 하고 그들에게서 배우려 한다. 내가 존경하는 한 할머니는 85세인데도 스마트폰을 능숙하게 사용하신다. 손자들과 카카오톡으로 대화하시고 유튜브로 요리법도 배우신다. 세상이 변하는데 나만 그대로 있을 수는 없잖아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배워야죠. 이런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젊은 마음을 유지한다. 호기심도 잃지 않고 배우는 즐거움도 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다. 지금까지 나이 들어 추해지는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았다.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남을 비판하기 위함이 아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위함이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다. 하지만 어떻게 나이를 먹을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 과거에만 매달릴 것인지, 현재를 살아갈 것인지, 남과 비교하며 불행해할 것인지, 자신만의 행복을 찾을 것인지, 변화를 거부할 것인지, 받아들일 것인지, 모든 것은 우리의 선택이다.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된다. 나이는 상관없다. 언제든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다. 언제든 아름다운 노년을 시작할 수 있다. 나는 오늘 저녁에도 새로운 책을 읽을 것이다. 내일 아침에도 산책을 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관찰할 것이다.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도 함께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추해질 것인지 아름다워질 것인지는 오늘의 선택에 달려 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내일의 우리 모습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싶다.
이 모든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다. 인간은 변할 수 있는 존재다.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바꾸려 노력한다면 언제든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다. 진짜 나이는 마음이 결정한다. 젊은 마음, 열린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는 언제나 아름다울 수 있다. 그런 아름다운 노년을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자. 추한 늙음이 아닌 품격 있는 성숙함으로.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란다. 그리고 내일의 우리가 오늘보다 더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를 소망한다. 감사합니다.